제가 요즘 좀 꽂혀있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차가 가격이 너무 높다라고 맨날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나라 차 전 좋아해요. <laughs> 저도 우리나라 차를 타고 있고 제가 우리나라 차를 싫어해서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객관적인 시선의 눈으로 보자면요, 외국인이 우리나라에서 자동차를 본다고 치자고요. 이 차는 오늘 판매되는 금액이 2,599만 원입니다. 2,600만 원이에요. 외국에서는 보지도 못했던 뭐 요런 데 뒤에 서 있는 뭐 K5 그랜저 요런 것들이 다 2천만 원 초중반에 현재 판매가 되고 있죠. 신차 가격을 놓고 보자고요. 얘 신차 가격 7천 아니에요? 5 시리즈? 완전 무사고고 용도 이력도 없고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튀는 특이 색상도 아니고 연식도 2019년식입니다. 제가 벤츠랑 맨날 비교를 하잖아요. 벤츠를 제가 찍먹하고 돌아온 입장에서 정말 너무나 부러운 건 같은 금액에 가져갈 수 있는 벤츠에선 가져갈 수 없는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살까 저기서 살까 고민하지 마세요. 유튜브로 중고차 많이 보시죠? 여러분들이 보신 유튜브 영상의 차량은 알선 수수료가 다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보신 차량, 다른 곳에서 상담받으신 차량도 차량 번호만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알선 수수료 없이 전상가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네, 구독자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차량 오해 없으시도록 성능 기록부 바로 띄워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외판 교환, 철판 교환 단 한 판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야, 뭐 또 다른 거 없어? 보험 이력이 0원입니다. 그래서 외제차를 구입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0원, 용도 이력 없음. 사실 일반인 기준에서 그냥 딜러들 기준까지 포함해서도 성능 기록부를 보실 필요가 없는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 정말 많은 장점이 있는데 흰색 바디에 많이들 좋아하시는 530i 휘발유 모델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겨울에 눈이 와버리니까 이 전륜 구동이 아니면 좀 불안해하는 경향이 있어요. 외제차는 후륜 구동이다 보니까 이거 겨울에 미끄러지는 거 아니야? 그래서 4륜으로 들고 나왔습니다. 럭셔리 등급 같은 경우에는 통풍 시트가 없어서 내가 이 돈 주고 외제차를 사면서 통풍 시트도 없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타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럭셔리 플러스 모델이기 때문에 통풍 시트까지도 가져가실 수가 있는 정말 꿀매물로 가져왔어요. 이 검정 색깔 시트는 심심하잖아요. 밝은 데서 찍으니까 이 예쁜 브라운 시트까지도 아주 눈에 잘 보이실 텐데 요거까지도 다 가져가는 금액이 2,600만 원입니다. 2,599만 원은 진짜 2,500만 원대라고 말하기 나도 조금 창피하다. 2,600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2,600만 원에 현재 10만 킬로 초반대 키로수까지 가지고 있는 정말 꿀매물입니다. 앞쪽부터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제가 요즘에 G바디를 찍을 때마다 말하지만 딱 요 정도 사이즈의 콧구멍까지가 맞다. 요즘 진짜 너무 커졌어요. 그쵸? 콧구멍 사이즈가 딱 요 정도가 맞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뭐 LED 라이트, 전방에 감지기 이런 것들 다 들어가고, 벤츠는 동일 가격대에 여러분들이 반자율주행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이 차량은 앞쪽에 차간거리까지도 보조기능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굉장히 BMW로 오시면 느낄 수가 있어요.
자, 앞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70%는 남아있네요. 휠 컨디션 봤을 때 끝쪽에 살짝의 생채기 수준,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트 요런 데 살짝의 생채기 있네요. 요런 데 살짝 찍어주셔야 될 것 같고, 여기 살짝 플라스틱 금간 부분이나 요런 콕들 봐주세요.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여기 밝은 데 나오니까 진짜 잘 보인다. 여기 살짝의 생채기. 그 외에는 요거는 왁스기가 좀 남아있는 거고요. 광택이 끝난 차량이라 커다랗게 조수석 쪽 추가적으로 보이는 부분은 없네요. 요런 진짜 타고 내리면서 생길 만한 요런 생채기 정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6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봤을 때 끝쪽에 살짝의 생채기 수준. 자, 뒤쪽으로 쭉 넘어오면 여기에 살짝의 dent 있거든요. 이쪽에 요거는 저희가 출고할 때 한 번 더 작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잡아서 보내드릴게요. 자, 뒤쪽 보게 되면은 이 전동 트렁크가 일단은 요렇게 들어가 줍니다. 합격. 제가 요즘에 외제차 전동 트렁크를 열고 닫을 때마다 참 외국 놈들이 전동 트렁크는 우리나라보다 못 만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BMW 합격. 아주 부드럽게 잘 열리네요. 자, 아래쪽 보게 되면은 수납 공간은 넓게 들어가는데 이게 5 시리즈는 보통 그랜저랑 많이 비교가 되는데요. 그랜저에 비교하기에는 좀 좁다라는 느낌이 있고 소나타급 정도의 사이즈가 아닐까 싶은. 근데 이 높이가 굉장히 높아요. 요거는 또 장점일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운전석 쪽 측면부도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쪽 봤을 때 전체적으로 생활기스 수준인데요. 제일 눈에 띄는 거라고 하면 여기에 요 정도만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2열 시트 컨디션 봤을 때 2열 시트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가죽의 광이 그냥 그대로 살아있어요. 너무 깔끔하고요. 이 차량 2열에도 열선 시트 다 포함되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2열 상태 너무 좋고.
근데 좀 좁아 보이는데 타보시면 안 돼요?
제가 늘 말하지만 이 후륜구동 기반은 어쩔 수 없이 2열이 좁습니다. 이 넓이가 나오진 않아요. 근데 얘네는 기본적으로 시트 설계 자체를 제가 지금 옆에서 찍고 있잖아요. 살짝 누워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딱 앉아보면 이런 차를 제가 5 시리즈나 E클래스를 팔 때마다 손님들한테 항상 요 같은 말을 하거든요. 앉아보시면 이게 더 편해요. 진짜 실제로 제가 이 차량을 팔아먹고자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같은 조건에서 딱 앉았을 때는 진짜 장거리를 탈 때는 훨씬 더 2열 이게 편합니다. 네, 근데 좁은 거는 맞아요. 우리나라 그랜저처럼 legroom이 나오거나 이러지 않기 때문에 좁은 거는 맞다. 자, 이쪽 보게 되면은 전동 시트와 함께 시트 컨디션 깔끔하게 나와 있는 부분 잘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외제차 좋은 거 뭐예요? 메모리 시트가 항상 이렇게 들어가십니다. 메모리 시트까지도 다 가져가실 수가 있는 부분, 후측방 경보 기능 또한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1열 한번 탑승해 보시죠. 자, 여러분, 1열 탑승했고요. 용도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용도 이력 없는, 저희 채널 고정 구독자분들 아시죠? 용도 이력 없으면 진짜 이렇게 스마트키가 두 개 있을 확률이 높아요, 중고차 시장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중고차 시장에서 스마트키 두 개를 특히 외제차에서 가져갈 수 있다는 거는 장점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시동 소리 너무 좋아요. 딱 걸려줬죠. 현재 이 차량 실주행거리 11만 6,190km 가량 주행한 차량입니다. RPM 부조 떨림 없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올라오는 거 없고요. 요 G바디는 참 장점이 옛날부터 요 가운데 요만큼의 전자 계기판을 넣어줬기 때문에 이게 타면서도 디자인 또한 굉장히 예쁩니다. 신형으로 넘어가면 물론 더 좋겠지만 얘는 지금 가격대가 20년 이후 모델을 가져갈 수 있는 금액대가 아니라 2,500만 원대, 2천만 원 중반대에서 정말 최저가에 나와 있는 차량이거든요. 저렴하게 이렇게 너무나 예쁜 차량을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자, 정말 좋은 거는 제가 아까 메모리 시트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이 외제차 사실 좋은 점은 운전석이 아니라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 들어간다는 게 진짜 장점이에요.
이거 와이프나 여자친구들이 좋아하겠다.
조수석. 네. 그리고 대리기사 불렀을 때도 진짜 좋아요. 네, 대리기사 불렀을 때 저는 2번을 되게 눕힌 자세로 바꿔놨거든요. 대리기사님 부르면은 기사님 잘 부탁드립니다 이러고 2번 딱 누르면 딱 누워서 가는 그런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1번에는 여자친구가 등록을 해놨었고요. 자, 봤을 때 이 외제차가 주는 이 핸들에서 오는 이 감성은요, 저는 영상을 찍을 때마다 말하지만 제가 속물인 거 인정하겠습니다. 근데 인정 안 하는 게 잘못된 거라고 생각해요. 솔직히 여기에 현대 마크보단 BMW 마크가 나, 벤츠 마크가 낫잖아. 에?
근데 이 와꾸랑 이거랑 잘 어울려.
내가 그래서 BMW 안 타잖아. 주변 사람들이 다 나한테 너무 잘 어울린대. 직업도 중고차 딜러야. 5 시리즈 BMW 마크 이렇게 잘 어울려. 전 그래서 이거 안 사요. 요거는 조금 저처럼 까불랑거리게 생긴 분들 말고 박상일 팀장처럼 좀 점잖게 생긴 사람이 타야 이 리스크가 적습니다. <laughs> 위쪽 보게 되면은 이렇게 썬루프까지도 들어가고요. 좋은 점은 이렇게 이 실내등이 기본적으로 되게 무드등처럼 너무나 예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좋아요. 밝기도 굉장히 밝습니다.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있기 때문에 옵션 빠졌다고 생각할 필요 없고, 후진 기어 놓게 되면 후방 카메라와 함께 전후방 감지기 깔끔하게 작동하고요. 볼륨도 한번 들어볼까요?
将两封感谢信念给了在场。
왜 중국말이 나오지? 어쨌든 자, 오디오 또한 깔끔. 제가 아까 말했죠. 이 통풍 시트가요 정말 별거 아닌데 여러분들이 막상 2,500만원 3천만원이라는 돈을 주고 요 외제차를 타는데 통풍 시트가 없으면요 짜증 진짜 많이 납니다. 아, 내가 이게 맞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그래서 E클래스 1년 찍먹하고 돌아온 거 아닙니까? 정말로 이 통풍 시트라는 옵션 중요하다고는 말 못하겠는데 이제는 기본 옵션이라 꼭 가져가셔야 되는 옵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래쪽에는 이쪽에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도 있고요. 이 BMW는 옵션이 진짜 안 빠져요. 보면 전자기어봉 들어가 있어서 너무 예쁘지, 요런 DIS 컨트롤러 가져갈 수 있지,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요런 스포츠 모드 변경 같은 것들 모두 버튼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이면 디자인, 외제차로 가져갈 수 있는 뭐 하차감, 승차감이라면 승차감, 운전할 때 재미는 사실 BMW가 압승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렴하게 나와 있는 상태 좋고 보험 이력 없고 이렇게 깔끔한 차량 찾으셨던 분들 흔하지 않으니까 편하게 연락주세요.
얘도 핸들 열선 있어요?
핸들 열선 있죠. 버튼이 이쪽에 위치합니다. 이쪽에 핸들 열선 버튼.
E클래스 없었잖아요.
E클래스 없었지. E클래스는 뭐 아무것도 없었어요. 반자율 주행 없어, 통풍 시트 없어, 핸들 열선 없어. 겨울에 이 핸들 열선 기본, 이것도 통풍 시트급 기본 옵션입니다. <laughs> 겨울에 이거 없으면 짜증 굉장히 많이 나요.
아, 내가 왜 그 돈, 저는 2,500도 아니고 3,200, 300 주고 샀거든요. 내가 왜 그 돈 주고 그 짓거리를 했을까라는, 아주 그만합시다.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네, 여러분 정말 저렴한 금액입니다. 네, 2,500만 원이라는 돈이 저렴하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이 그랜저라는 K8이라는 이런 차들을 보다가 갑자기 외제차로 눈을 돌릴 수 있는 상황이 왔다는 게 정말 저렴하다는 뜻이에요. 하단부에 상세 내역 모두 다 정리해놨고요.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50만원 굳을지도?